자, 사십삼 번 문제예요. 가, 전쟁 중에 있었던 사실로 옳지 않은 것. 자, 지금 보면 북한군이 쳐들어왔어요. 와, 북한군이 쳐들어왔네요. 그래서 어, 난리가 났어요. 음. 자, 북한군이 불법적으로 쳐들어왔습니다. 그렇지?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됐어요? 이렇게 해서 밀렸어. 어디까지? 이렇게. 그래서 우리가 막 여기에서 도와주고 막 이렇게 했는데 낙동강전선에서 막 안 돼. 그럴 때 누가? 미국에서 인천 상륙작전을 성공하죠. 음, 그렇지. 인천 상륙작전. 자, 그래서 우리가 역전을 해요. 쭉쭉 올라간단 말이에요. 요만큼까지 올라갔는데 이때 중국에서 중국군, 중공군이 쳐들어오게 되죠. 그렇지? 어, 여기 보면 중공군이 참전해. 그래서 이때 막 밀려가지고 우리가 막 이렇게 왔다가 다시 이제 했다가 그래서 여기 이렇게 삼십팔 도선에서 왔다 갔다 계속 전쟁만 하니까 안 되겠다. 아, 우리 휴전을 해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해요. 그래서 이 휴전협정을 체결하게 되지요. 이게 뭐예요? 육이오 전쟁. 그렇지. 어, 천구백오십 년 육이오 전쟁이에요. 자, 일 번 유엔군이 참전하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유엔군이 참전하였다. 맞죠? 그래서 우리가 요만큼 막 이렇게 이거밖에 없을 때 유엔군이 막 참전했어요. 그래서 우리 도와주고 막 그랬지. 흥남철수 작전이 펼쳐졌다. 그래서 여기에서 우리가 진격을 했는데 여기에 이제 막혔지. 그래서 흥남부두로 넘어오세요. 그래서 여기 와서 배 타고 이렇게 해서 간신히 내려왔던 흥남부두 어, 철수작전도 우리 육이오 전쟁 안에 있었고요. 거제도에 포로 수용소가 설치되었다. 이것도 당시에 이 육이오 전쟁 때 만들어진 겁니다. 거제도 포로 수용소. 자, 십삼 도 창의군이 서울 진공작전을 전개한 것은 정미의병이에요. 그렇지? 정미의병이 천구백칠 년에 만들어지고 십삼 도 창의군이 만들어져서 서울을 진격하자. 그래서 천구백팔 년 일월 달에 서울 진공작전을 전개하게 되니까 사 번이 이 육이오 전쟁과는 상관이 없죠. 음.